그리고 저희가 지금 또 보유하고 있는 장비 또 추가로 한번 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게 저희 안에 창고고요. 여기는 저희가 다른 창고도 또 있어서 그쪽에 더 많은 장비가 있거든요. 이쪽에도 일렉트로룩스 장비 또 있네요. 한 세트. 보시면 여기도 일렉트로룩스 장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까 보신 장비죠? 광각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최근에 들어온 장비 중에 지르바오 장비도 있고요. 지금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 마운트 방식이어서 뭐 밑에 지하가 있거나 2층 이런 데 셀프 빨래방 창업하실 때 아주 유리하게 창업하실 수 있어요. 삼성 세탁기하고 삼성 건조기도 보이고 2단 건조기 지르바오 거고요. 요거는 다뉴브 세탁기. 여기에 일렉트로룩스 장비도 또 있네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저거는 요거 은성 세탁 장비인데 요거 국내 제품이고요. 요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새거. 요거는 다뉴브 장비. 요거는 지르바오 장비. 저기 위에도 있네요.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저기 보시면 운동화 세탁기도 있고요. 뭐 키오스크도 이렇게 있고 뭐 새 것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셀프 빨래방 장비만 하는 게 아니라 일반 뭐 대형 세탁 장비도 저희는 다 하는 업체여서 이렇게 물 세탁기 50kg 이런 것도 있고요. 이거는 지금 120kg 세탁기 이런 것도 저희가 같이 취급해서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또 이게 바깥에 지금 보관하고 있는 장비도 있거든요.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여기도 장비가 많아서 지금 여기 보시면 최근에 들어온 거 스피드킹 요 세트도 있고요. 요거 프리머스 세탁기 세트도 있습니다. 요거 1년도 사용 안 한 거예요. 이런 거 아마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키오스크도 두 대씩 있고요. 지금 요런 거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스피드킹 건조기 저렇게 또 있고요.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지금 여기 뭐 창고에 뭐 많아서 다 못 보여드리는데 한번 방문해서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